요 아래 주차를 했고요. 이렇게 쭉 올라온 거예요. 여기 오니까 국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국제연합국기, 대한민국, 오스트레일리아, 벨기에 등등등등. 비행기가 있는데요. 그냥 비행기가 아니라 전투기입니다. 미그 킬러라는 이름을 가진 전투기예요. 제가 P1에 주차를 했고요. 이쪽으로 왔어요. 여기 나라들 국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니까 미사일도 있고 장갑차가 있고 그렇습니다. 무료 입장, 사진 오케이. 전 시간에 들어왔어요. 이게 뭐야? 북한군이 남침, 전면 남침, 유엔군이 반격. 저기까지 반격하고 올라갔네요. 와, 중공군이 침공. 단양까지 내려왔네요. 저기가 월미도 항공모함입니다. 화력 지원함들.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에서 만난 꽃입니다. 참 곱네요. 오늘 저희 목적지는 저기 보이는 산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제는 산에 올라가야 하는데 그녀의 엉덩이가 계단에 딱 붙어버렸다. 여기에 주차했고 시립박물관을 지나서 여기 갑니다. 250m 가면 되네요. 지금부터 산길 시작이에요. 올라가 볼까요? 입구가 참 복고풍이네요. 춘천에 가면 이런 느낌이 좀 있던데. 계단은 이런 스타일입니다.
사람이 너무 없으면 어떡하나 생각했었는데요. 막상 왔더니 사람들 꽤 있어요. 아, 예쁜 개나리다. 청량산에 핀 진달래입니다. 아까 인천 상륙기념관도 그렇고 여기 산도 그렇고요. 혼자 오신 분이 많네요. 대부분이 일행 없이 혼자 오셨는데요. 이 길은 좀 예쁜데요. 뭔가 예뻐요. 저기 뱃머리가 보이죠? 저희가 전망대입니다. 산 중턱에 있는 전망대예요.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인천대교 관광화 사업의 일환으로 설치했다고 합니다.
기매혹적인 뒷모습에 빠져들어 그녀가 상여 혼자 떠나다니 새침하고 조용한 걸음걸이 기분이 좋을 땐 춤을 추며 걸음 그녀 이름은 연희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로 라라라 라라라.
전망대 왔고 이제 내려갑니다. 오늘은 데친 문어를 사왔어요. 12,000원 주고. 여기를 좀 섞고 여기 배 전망대까지가 오르막길이 긴 해도 그게 긴 구간이 아니어가지고 올라갈만 하더라고요. 그리고 좀 의아했던 거는 평일 낮에도 그 산을 올라가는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계속 사람들이 마주쳤거든요. 얼마 전에 강원도 양구에 갔었는데 나름 좀 장거리 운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까운 데로 그리고 낮은 곳 산으로 검색하다 보니까 여기를 알게 됐어요.
파란 하늘의 벚꽃.